네, 차량 내 절도 사건 정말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LA 한인타운 내 차량 내 절도 사건은 급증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종합했습니다.
한인 청소년회관 KYCC가 다중언어 조기교육의 중요성을 알리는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KYCC는 오는 18일 키즈타운 프리스쿨에서 캘스테이트 노스리지의 자네도 교수와 오렌지 카운티 교육국 멜라니 힐 트레이너 등 교육 전문가와 한인 청소년재단 관계자 8명이 참석해 다중언어의 조기교육 방법과 중요성을 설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키즈타운 프리스쿨은 내년 가을 학기부터 한국어와 영어 등 기존 2중 언어 프로그램에 Spanish를 더한 3중 언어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60대 한인 남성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돼 검시국이 사인 확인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한인타운 내 자동차 판매업소에서 근무하던 강모 씨가 지난 12일 한인타운 집에서 숨져 있는 것을 직장 동료가 발견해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강 씨는 그동안 다른 연고자 없이 한인타운에서 혼자 거주해왔으며 검시국이 숨진 강 씨의 가족을 찾고 있다고 지인들이 전했습니다. 열대 폭풍 어마로 인한 피해가 예상보다 커 풀턴과 디캡 카운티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풀턴과 디캡 카운티는 카운티의 모든 자원을 동원해도 강풍에 쓰러지고 널브러져 도로를 덮친 나무들을 치우는데 예상 밖의 비용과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돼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주정부와 연방정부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내년 워싱턴주의 의료보험료가 14% 오를 예정입니다. 주보험감독국은 내년 주정부 건강보험 상품거래소 웹사이트에서 판매될 보험 상품의 평균 보험료를 13.8% 인상하도록 승인했습니다. 내년 건강보험 가입 기간은 오는 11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입니다. 샌호세에서 자원봉사자들이 시 소유 부지에 승인 없이 노숙자 임시 숙소를 설치했습니다. 자원봉사자 그룹은 캘리포니아주 고속도로 순찰대 관할구역인 샌호세 공항 부근 주차장에 홉 빌리지라는 이름의 노숙자 캠프를 만들어 노숙자들에게 샤워와 식사, 수면을 위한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고속도로 순찰대는 퇴거 명령 대신 합법적으로 머물 수 있는 공간을 찾는 데 협조할 방침입니다.